이번에 새로 들어온 진호 말이야. 어때?
진호? 음, 괜찮은 애 같아. 뭐 착하고 예의 바르고. 왜?
난 애가 좀 싸해.
응? 둘이 무슨 일 있었어?
아, 얼마 전에 말이야.
아,
어? 안녕하세요.
어, 왔어?
Hi. 야, 근데 그거 뭐냐? 너랑 안 어울리게?
아, 또 저러네. 아, 이거요? 그 요 앞에 새로 생긴 컵케이크 가게가 있더라고요. 다 같이 먹으려고 사왔어요.
아, 이게 뭐야. 그때 나도 같이 있었잖아. 진호가 같이 먹으려고 컵케이크까지 사왔는데.
그래, 나 다이어트 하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냐고. 근데 케이크를 왜 사와?
아이, 뭐래. 진호가 까방에 누가 있는지 어떻게 알고 케이크를 사오고 말고 하냐? 아니, 그리고 왜 애들이 너 다이어트 하는 걸 눈치 봐야 되는데. 왜 오바야.
야, 또 한 번은 말이야. 뭐야?
어, 선배 계셨네요? 아, 이거 저희 과방으로 배달된 택배예요.
아, 그래? 근데 과실에서 과방으로 가져다 주지 않나? 귀찮게 뭘.
역시 넌.
너 힘도 남아돈다. 그 힘으로 과방 청소나 해.
네. 아, 근데 과시분들도 힘드시니까 저희가 과방 올라올 때 가지고 올라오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요. 그럼 그분들도 편하고 저희도 좀 더 빨리 받을 수 있고.
뭐야, 완전 착하네.
아니, 그렇게 말하는 게 일부러 다 들으라고 하는 말 같잖아. 내가 과방에 딱 있었는데 그렇게 말하더라니까? 너 일찍 왔으면서 왜 안 가지고 왔냐? 뭐 그런 느낌? 야, 애가 착하기는 한데 나 걔랑 얘기하다 보면 내가 무슨 되게 막 나쁜 사람 된 것 같아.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그냥 진호 착하다 하면 될걸. 아, 맞다. 너 그나저나 학교 로케이션 정리 다 했어?
로케이션? 나? 그거 진호가 하기로 했잖아.
뭐지? 나 너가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어, 너 마침 잘 왔다. 이번 학교 로케이션 정리하는 거 지안이가 한다고 하지 않았어?
야, 내가 언제?
아, 그 제가 저번에 너무 못하고 있으니까 선배님께서 많이 해보셨다고.
이거 내가 해봤다 그랬지 언제 해준다 그랬냐?
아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게 아니라 그때 제가 너무 못하니까 선배님께서 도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도와준다고 했어?
어, 어, 도, 도와준다고는 했나? 야, 그래도 내가 해준다고는 안 했잖아.
아, 저, 저, 죄송합니다. 아, 그 제가 빨리 정리해서 다시 올려드릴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너는 또 뭘 애를 자꾸 그래. 처음인데 당연히 어렵지. 너는 알려주기로 했으면 좀 챙기지 그랬냐?
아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제가 먼저 연락드렸어야 되는 건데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할게요.
아이, 괜찮아, 괜찮아, 진호야. 나가자. 누나 커피 사줄게. 가자.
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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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아, 그, 그럼 그 지안 선배님도.
아니야, 얘 다이어트 해. 나가, 나가, 나가. 가자, 가자, 가자. 얘 짜장면 먹었어, 아까.
아, 뭐지? 내가 예민한 거야?
승훈아, 지금 과방이야? 아, 그래. 과방에 누구 있어?
문이 열립니다. 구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김지안? 아, 네, 그 과실이죠? 아, 그저 미디어과 학생부인데요. 혹시 저희 과방에 배달된 택배 있을까요? 네네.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어, 어, 제가 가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렇게 말하는 게 일부러 다 들으라고 하는 말 같잖아. 내가 과방에 딱 있었는데 그렇게 말하더라니까.
안녕하세요.
어, 너 마침 잘 왔다. 이번 학회 로케이션 정리하는 거 지연이가 한다고 하지 않았어?
어쩌면 넌 이번 학회에서 빠지게 될지도 몰라. 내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